안갑 뽑기시고 장갑을 잡고서 놓고 문 열시고 뜨거워요. 조금만 열어. 막창. 이제 막창을 구면 칠 때가 나와. 이게 잘안 있는 거예요. 저도 너무 쉬워 보이더 생마창이 원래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 얼음도 있죠. 얼음도 보살 거리는 거지. 좋아, 좋아. 음. 뭔가 네, 색깔이 깔끔해. 이거 봐봐, 응? 엉긴 줄 하나도 안치 아니 장갑을 넣었다가. 있이죠 어. 와서 저 살림이 한번 꺼내 보세요. 막창 보면 상태 보면 색깔 보고. 어. 어. 야, 금방이잖아요 어. 이게 통통이지. 어. 통통해서야 돼. 음. <laughs> 막 이만해요. 동그란 게야 지 그래 뭐. 사람들이 이게. 기름인 줄알아는데이고 뭐 기름이 여기 떨어져 다 빠졌잖아. 근데 없어져 버려, 기름이. 하나되고 그러니까 맛이 담백하죠. 불 온도가 일정하고 그러니까, 거기 맛이 좋죠. 어떤 색깔? 더이 클리엄 더입히면좀더한번더 입히고 상태 보면서 한두 번 연습해 보시면 이게 어느 정도 3분의 7, 7인분 정도 나온다고 음. 엄청 빠른데요. 3인분 많이 시켜서 5인분. 5인분. 오 가운데 이제 한번 잘라도 되고 쉽게 연식 한번 해봐. 가운데 조, 주, 너무 잘게 하지 마시고 중간으로만 잘라보세요. 어떻게 뚱뚱해지지? 네, 네. 중간으로만. 네. 중간, 그래야 패을잘자하게 썰면 되죠. 야, 푸짐하네요. 이 두꺼운데 야, 막 뜨거운 거 하고 얇은 거 하고 일부러 섞어왔어요 그래서 두꺼운 게좋지니치 좋지만 네. 그것만 네. 못 주자. 그렇지. 그래서 다들 두꺼운 거 달라 하죠. 음. 이게 수입이 더 맛있다요. 수입이. 네. 국선을 얼마 전에 일부러 갖고 와서 먹어러 왔는데 이, 이 맛이 이, 안 나. 야, 맛. 못 따라가. 네. 아, 이게 수입 중에 있어요. 왜냐면 이게 딱 그거 한 부분만. 야, 색깔 봐. 얼마 더 좋아요? 더많좋아져요딴 데는 이걸 구워서 진내려나이거 그냥, 풍통이니까. 음. 그석쇠에다가한 번. 그래도 하지? 예? 그래도 네, 래 아니, 니까 열수하고, 그니 네, 어떻습니까? 두께가 엄청 두껍죠 두껍네 네, 이거는 예. 한 개는 이렇게 두꺼운 거예요 아, 네. 이렇게 한 개가 있으면 자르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 그러면 이만큼 짧게 이건 맛있으면 멀리서 좋아요 삼겹살은 안 오는데 막창은 맛있으면 여자, 여, 여성분들이 좋아해서 막창 아, 로 두께가 두툼하다 빠질 것 같아서 제가 뼈는 네? 못 잘라 여기서 한번더 해보세요. 잘려가지고 다. 다 자르면 여기 어. 빠져요. 안빠 아빠, 아빠, 아빠. 엽쳐가기 하면 돼요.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잘라야 되거든 먹기 좋을 만큼. 그래서 제가 한, 안 한, 해요. 한번이한번 이제, 이제 한다 하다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 한번이 네. 이제 그때 그때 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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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해서 해야 되겠네. 감서 응용을 멋지게 끼워놓고. 오케이.